고사리가 아주 어, 정말 힘차게 올라오고 있어요. 예, 아, 기분 좋네요. 아주 잘 올라오고 있어요. 풀 관리도 잘한 이곳 밭에 와보니까 저희도 기분이 좋고요. 굉장히 큰 넓은 평수를 저희가 심어주고 갔었는데, 어, 이렇게 줄을 지어서 잘 올라오는 모습을 어, 보니까 굉장히 어, 흡족합니다. 이곳은 장수에 삼월 십구일로 기억이 되는데 저희가 와서 심어준 곳인데 한 천오백여 평이 되거든요. 처음에는 천 평이 안 된다고 생각을 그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와서 보니까 실제로 굉장히 평수가 커서 어, 우리 고사리 종근을 더 가져와서 심었던 곳인데, 어, 지금 굉장히 잘 올라왔네요. 여기가 바람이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 원래는 좀 더 빨리 커 있어야 될, 어, 그런 시기인데 이, 이곳이 바람이 좀 많이 불고 날씨가 좀 차갑다 보면 올라오는 그 시간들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그래도 지금 줄을 지어서 굉장히 잘 났어요. 아주 예, 훌륭합니다. 저희가 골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저희가 와서 심어주고 갔었는데 이렇게 현장을 저희가 와서, 어, 확인을 하고 있는데 다행입니다. 이렇게, 어, 고사리가 잘 났기 때문에 저희도 아주 흡족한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겠고요. 이제 굉장히 깨끗하죠. 풀 관리에 많은 신경을 썼어요. 원래 저희가 고사리 종근을 심고 나서 발화 억제 풀약을 전체적으로 뿌려줬거든요. 어, 이후에, 어, 이제 올라오는 풀은 이제 뽑아주거나 바스타 물약을 통해서 풀한테만 약을 하는데 바스타 풀약을 하는 흔적이 보이죠? 이렇게 노래지는 거, 잎이 타서 죽는, 예, 이런 걸 볼 수가 있어요. 근사미는 땅에 오염을 시켜서, 어, 약해가 있기 때문에 근사미는 하지 말고 바스타 물약만 저희가 하라고 그렇게 권장을 하는데, 어, 정말 관리를 잘했네요. 풀약도 잘하고 깨끗하게, 어, 이렇게 밭이 만들어져서 다행입니다. 지금 풀약을 해서 풀이 죽어 있죠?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고사리가 아주, 어, 정말 힘차게 올라오고 있어요. 예, 아, 기분 좋네요. 아주 잘 올라오고 있어요. 풀 관리도 잘한 이곳 밭에 와보니까 저희도 기분이 좋고요. 굉장히 큰 넓은 평수를 저희가 심어주고 갔었는데, 어, 이렇게 줄을 지어서 잘 올라오는 모습을, 어, 보니까 굉장히, 어, 흡족합니다.
어, 이제 올해, 어, 평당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를 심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줄을 지어서 잘 올라오고 있는데 얘들이 올해 안에 자리를 잡을 거예요. 그러면 이 골과 골의 간격을 여기는 굉장히 한 일 미터 정도로 넓게 잡았어요. 원래는 저희는 한 오십 센티미터로 잡으면 이 년 만에 완전하게 고사리 밭이 만들어져 버리는데, 간격이 넓으면 그만큼 이제 번식하는데 시간은 좀 더 걸릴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잘 올라와 있기 때문에, 예, 간격이, 어, 넓다 하더라도 번식은 풀 관리만 잘하면 아주 고사리, 어, 정말 다시 제대로 잘 만들어 질 거로 봅니다. 어, 한 시간 정도를, 어, 와서 이렇게 고사리 종근 심은 모습을 살펴보고, 어, 저희도 이제 심어주고 나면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를 한 번씩은 살펴보러 오거든요. 그런데 잘 올라온 그 모습을 보니까 저희도, 어, 기분 좋게 돌아갈 수가 있겠네요. 올해 고사리 종근을 심은 장수에, 어, 와서 저희가 현장을, 어, 둘러보고 갑니다. 오늘 비도 내리고 해서 시간이 좀 있어서 찾아왔어요. 예, 고사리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도, 어, 기분 좋습니다. 고사리 잘 올라왔습니다.